자, 기존에도 마찬가지고 뭐 계속해서 그 설정 잡아드릴 때에 일단은 창구 동향의 흐름도 좀 잘 놓고 보셔야 된다고 그랬어요. 어제 그 창구 동향은 제가 캡처를 안 해드렸는데 BNP 파리바 쪽에서 들어갔어요. 그럼 뭐 어찌 보면 뜬금없다의 기준이 될 수 있죠. 그리고 이제 매도 나간 쪽이 그닥 뭐 의미 있는 쪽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 JP모건 쪽의 기준에서도 일부 매도가 있었지만은, 그리고 누적적인 수급 범위에 두 가지를 설정을 좀 잡아드렸어요. 누적적인 수급 범위에 있어서. 그래서 24년 03월 27일, 26일 뭐 수급 동향이 되겠죠. 26일 수급 동향 기준에서 24 03 26 수급 요 부분 이제 올려드릴게요. 올려드리고, 그리고 일단은 전일 그 매도에 대한 기준에 대해서 의미가 크지 않고, 자, 여기서 프로그램이 이왕이면 한 10만 주 들어와서 41,000원대 물량 싹 걷어주고, 그 흐름이면은 거래가 좀 터져 있기 때문에, 계속 터지고 있기 때문에 매우 뭐 긍정적으로 해석할 수 있거든요. 근데 야, 프로그램 좀 <laughs> 불편해요. 메타방 수익 뭐 thank you하고 좋은데, 지금 누적적인 수급 순위를 20위까지 잘라서 드릴게요. 왜냐하면 앞부분에 누적 수급 범위까지를 같이 보여드리려고 해요. 두 번을 잘라드렸죠. 누적 수급 범위의 그 기준점을. 그래서 이렇게 지금의 매수의 강도 부분이 뭐 25위까지 자릅시다. 두 장을 넣을 거니까 어차피. 그럼 좀 애매한가? 20위까지만 자릅시다. 22, 15위까지만 자를까? 22, 22, 22 정도면 되겠다. 그러면 두 장. 오케이. 프로그램이 애매해서 그런가요? 하여간에 뭐 이게 조금 움직임 탄력이 나와줬으면 하는 그 기준에서 좀 제한적이고, 오늘 매도 부분에 있어서도 뭐 사실상 그 불편하지 않아요. 뭐 모건스탠리 쪽의 수급이 누적적으로 물량이 많이 나올 뭐 그런 기준에 놓여져 있는 창구가 아니기 때문에 불편하지 않단 말이죠. 그리고 이수페타시스의 일단 누적 수급 범위를 그 전에 이제 한 번 더 잘라드렸던 부분에 있어서 3월 26일자에 작년 9월 10일부터 한번 잘라드렸었거든요. 작년 9월 10일. 오늘도 이제 원고 작업하시는 분들은 작년 9월 10일 것까지 순매수 기준을 좀 설정을 잡아주셔야 돼요. 저 두 개를 좀 비교해서 놓고 보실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골드만삭스, 모건 스탠리 쪽이 원래 이제 JP 모건이 들어오면은 모건 스탠리가 일반적으로 같이 들어오거든요. 근데 뭐 이 좀 특이한 케이스, 모건 스탠리가 안 보여. 순매 창구 상위에. 아이 뭐 좋아요. 뚫고는 가서 좋은데 참 이거 어느 창구인지 프로그램 이외의 매수는 들어올 수는 있습니다만 23년 9월 12일부터 아이 좋아요. 계속 치고 들어와야 돼. 이제 프로그램 수급까지 이제 돌아서게 되면은 매수 강도 좀 더 강하게 월등하게 잡아드릴 수 있죠. 지금 올려드린 9월하고 오늘 것까지로, 26일 것까지로 제대로 돼 있다. 잘 됐다. 두 개 붙여서 이제 잡아주시면 되겠고, 지금 뭐 거래를 수반하고 해요. 계속 30만 주 기준 거래량 잡아드렸고, 이렇게 되면 이제 오늘 70%대 메타방 수익률은 뭐 거의 확정이 될 수 있습니다. 41,300원 기준의 매수를 설정을 잡아드려요. 왜냐면 거기까지 들어올릴 때 프로그램 조금 불편하지만 거래를 터트리고 들어올렸어요. 누가 잡아갔든 뭐 개인이 됐든 뭐가 됐든 41,300원의 매수. 오늘 문자가 이수페타시스도 무지하게 나가는 거죠. 무지하게 문자 나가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수페타시스 41,300원, 그리고 42,550원을 뚫으면 그게 이제 52주 고가예요. 52주 고가. 아, 죄송합니다. 20거래일 고가. 그리고 이제 사상 최대치 고가가 이제 43,300원 작년 여름에 찍은 거. 사상 최대치 고가가 그렇게 놓고 보시면 되겠고, 뭐 계속 뚫려 올라가죠. 여기서 야, 희한하네. 프로그램의 연동이 좀 있는 쪽인데 뭐 물론 이제 기관들 쪽의 수급도 있어요. 기관들 쪽의 수급도 있기 때문에 매우 뭐 긍정적으로 해석을 할 수는 있겠지만은 어찌됐든 좀 지금 기준에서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 프로그램이 이왕이면 들어와주면 더더욱 좋다라는 거예요. 5분봉 기준, 1분봉 기준 다 보고 있는데 5분봉은 벌써 이제 지금 5분봉에 30만 주를 넘기고 있는 거니까 불편함이 없고, 1분봉 기준에서도 계속 거래를 치고 들어올리니까 뭐 차익 실현하고 밑에서 잡을 이유도 없고, 메타방에서 20%대 수익을 계속 잡아간 거는 한미반도체 그리고 HLB, 그리고 이수페타시스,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지금 계속 물량들을, 고점 물량들을 쌓아 올리는데 42,000원에 75,000주 저런 거를 하여간의 프로그램의 매수로 전환되면은 편안해진다. 그렇게 이제 좀 놓고 보시고, 그리고 아유 뭐 장대양봉 좋아요. 지금 보도자료가 특별하게 또 나온 건 없거든요. 지금 오늘 나온 보도자료는 뭐 예를 들어서 LG이노텍 그 보도자료 조금 전에 다시 한번 올려드렸고, 삼성전기 쪽에 뭐 그 내용이라든가 이런 부분도 PCB 업체 관련해서의 내용, 표 작업도 저것도 필요하겠네요. 케빈 선생님께서 올려주셨고, 그리고 오늘 하여간에 조선비즈에서 나온 내용이 좀 편안한 부분도 설정이 된 거고, 뭐 계속 쭉쭉쭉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60% 지금 메타방은 계좌 수익이 60%가 넘었어요. 그렇게 돼 있고, 자, 그렇게 해서 일단은 이수페타시스의 일주월봉을 이제 전일에도 다 보여드렸었는데, 여기서 슈팅 또 한번 주고 단계별로 계속 가면 돼요. 안 밀리면 돼요. 여기서는 거래가 실려있기 때문에 밀릴 이유도 없고 밀려 내려올 기준도 없고, 꺾인 흐름의 변동성에 대해서도 그렇게 뭐 불편해할 필요도 없고, 그래서 43,550원까지 시원하게 좀 뚫어주면, 43,550원까지 시원하게 뚫어주면은 더더욱 좋은 흐름이 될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현재 기준에서 그 새로운 5분봉의 기준의 전거래 대비해서의 그 수급 범위의 흐름을 놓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100원 단위가 뭐 퍼센테이지로 그렇게 월등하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너무 민감해 하실 필요는 없고, 뭐 그런 맥락에서 좀 놓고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42,550원에 20거래일 고점, 최근에 이제 찍은 고점이에요. 최근에. 예. 그 찍고 이제 조금 눌림폭이 있었는데 뭐 42,000원까지도 뭐 다이렉트로 뚫고 가겠네요. 거래가 5분봉 거래가 지금 실려 있잖아요. 오늘 계속 말씀드린 게 5분봉에 30만 주. 그건 뭐 우리가 거래대금에 대한 교육을 받고 있기 때문에 그 거래대금에 대한 룰입니다. 기본적인 룰. 그렇게 해서 이제 뭐 7% 등락 범위뿐이 안 되기 때문에, 자, 한 번 더 이수페타시스 메시지 냅니다. 42,300원. 바로 위에 42,550원 뚫린다고 보는 게 맞고, 지금 이제 60% 중반까지 올라와 있어요. 계좌 수익 부분이 메타방의 기준에서 오늘 기준에 70%, 잘하면 뭐 80% 더블도 날 수 있겠네요. 오늘 42,500원 오케이. 슈팅이 나와야죠. 프로그램도 이제는 두 손을 들고 있어요. 두 손 들어서 13만 7천 주로 급격히 줄었고, thank you thank you. 오늘 축제 분위기, 요 축제 분위기를 다 가져갑시다. 43,550원 사상 최대치 고점까지 한번 다이렉트로 가서 VI 발동도 한번 해주고, 그럼 thank you 하죠. 서로가 좋죠. 그렇게 해놓고 보시고, 자, VI 캡처 좀 해주시고요. 그렇게 돼서 우리는 지금 65% 거의 뭐 70% 육박하는 수익이 형성이 돼 있네요. 메타방의 계좌 수익이. 이제 뭐 하루 이틀만 뭐 이 거래를 남았습니다만, 아, 고생하셨어요. 예, 방송 잘 하시고 이 거래일만 잘 움직여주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그렇죠. 충분히. 예. 아유, 좋습니다. 지금 어찌됐든 그 현재 기준에서 수익 범위의 확장 부분이 프로그램 쪽의 매도가 좀 그나마 일부 줄어서 프로그램에 너무 의존하는 건 아니고요. 프로그램 포함해서 이제 뭐 여러 가지 기준을 놓고 잡는 거죠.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변동성 기준에 차익 실현 재편입을 좀 할 거예요. 메타방은 차익 실현 재편입을. 그러면 결론은 차익 실현 재편입을 했을 때, 아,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그 전체 매수에는 43,000원에 한번 또 드릴 거예요. 43,300원이 사상 최대치 고점인데 거기까지는 뭐 움직임이 나올 수 있을 거라 봅니다. 꼬리 달리더라도 월봉 주봉 뭐 다 매우 긍정적인, 그러니까 녹화하는 과정에 이제 좀 움직이는 거니까 이수페타시스 오늘 장중에 올린 거 또 한번 또 올리세요. 뭐 상관없으니까. 어? 지금 뭐 올린 지 얼마나 됐지? 꽤 됐죠? 어? 올린 지 지금 뭐 1시 올리고, 어? 그러니까 이수페타시스 오늘 문자까지 싹 다 올리세요. 그리고 61%가 아니라 이제는 고점을 넘긴 거예요. 이번에 43,300원이 고점이 아니니까 42,550원 고점에서 더 올라간 거니까 수익률은 더 높아진 거예요. 그래서 뭐 분봉 차트의 기준, 그리고 오늘은 어제는 그 몇 명 안 보내주셨어요. 메타방에 계신 분들께서 계좌 손익 부분은 오늘 꼭 보내주셔야 돼요. 그리고 우리 전략을 또 잡아야 되니까 그렇게 해서 43,000원의 물량을 프로그램이 이왕 움직이면 프로그램이 좀 뚫어주고, 그 프로그램이 뚫어주는 흐름이 나오게 되면은 매수사인을 또 드립니다. 드리고, 그리고 나서 이제 뭐 우리가 기존에 해왔던 것처럼 차분하게 차익 실현 재편입 부분을 고려를 한번 해보고, VI 발동된 내용들도 다 한번 쭉 잡아주세요. 그래서 프로그램이 이제 한 단계 더 치고 올라가는데 기준을 잡아줬는데, 오늘은 이제 프로그램 쪽이 중요한 게 아니라 거래가 수반되고 양봉의 기준이냐를 보는 거죠. 그리고 누적 수급 범위의 표 라인을 뭐 일단 한번 잡아드렸고, 그래서 일단은 뭐 VI까지도 이제 잡아놓은 흐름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5분봉 기준의 흐름을 계속 보고요. 5분봉 기준의 흐름을 계속 보고, 5분봉에서 이제 뭐 최고점을 잡아내기는 어렵잖아요. 메타방의 기준이에요. 전체는 상관없어요. 전체는 추이 추세 매매가 뭐 일주월봉 간단히 보여드리면 월봉 앞에 고점 종가상으로 다 뚫은 거란 말이에요. 지금 뭐 38,500원까지 되밀리지 않으면 상관없어요. 그다음에 주봉 갭상승 이후의 흐름에서 돌파갭의 그 흐름 충분히 매우 매우 긍정적인, 그리고 일봉 어느 것 하나 일주월봉에서 밀리는 게 없어요. 다 매우 긍정적인 흐름이 됩니다. 이수페타시스 일단은 마지막 PPT를 좀 줘보실래요? 어제 그 차트까지 넣어서 어제 장중 차트 완성된 게 있는데 제가 그 부분을 방송 원고로 활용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모아놓은 게 없어요. 자, 43,000원을 향해서 가는데 프로그램 쪽에 이왕이면 좀 더 들어와 줘야 되고, 저 넘겨야죠. 그렇죠. 저런 식으로 들어와야 돼. 매수 문자 나갑니다. 매수 문자 나갔고, 그리고 비중은 메타방이 아닌 경우에는 5% 이상 확대하실 수는 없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43,000원대 사상 최대치 고점 넘깁니다. 메타방의 기준 아니면은 말씀드린 것처럼 43,500원 찍고 600원 찍고 프로그램 쪽이 4만 주를 한 방에 이제 때렸는데 손바뀜으로 보여야 되는 게 맞겠죠. 아무래도 손바뀜으로. 거래 지금 수반하고 분봉거래 수반하고 계속 치고 가는 거예요. 저 거래가 꺾여서 무너져 내리거나 5분봉의 기준에 저 거래의 윗꼬리에 음봉으로 내려오면은 그거는 이제 최고점에서 밀린다라는 해석을 하는 거죠. 근데 지금은 뭐 아직까지는 이제 10%고 이제 슈팅이 나오는 구간이기 때문에 오래 잘 참아온 거예요, 우리가. 오래 잘 참아왔고, 눌려질 때 43,000원 기준에서 여기서 편입 설정을 잡을 수 있는 위치로. 그리고 좀 프로그램이 좀 과도하게 나오긴 하는데 상관없어요. 10위 안에 거래대금이 들어와 있습니다. 9위 거래대금 9위. 뭐 프로그램 순위는 없죠. 프로그램 순위는 없고, 그 다음에 43,000원에서의 매수 사인 나가고 눌림을 이용하거나 바로 윗 가격대에서도 들여다볼 수 있는 위치로 해석을 해드리고, 그리고 거의 뭐 70% 육박돼 있어요. 그 메타방의 기준은. 뭐 오늘 기준에 여기서 10% 더 오르면 이제 뭐 더블 계좌 되는 거죠. 청산이죠. 지금 뭐 두 달 만에 그러면 100% 더블 계좌 됩니다. 대형주 기준의 흐름에서. 일단 여기서 이제 뭐 심사숙고를 해야 되는데 일봉상의 그 거래 기준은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아요. 그리고 일단은 VI 발동 이후에 뭐 수급이 좀 들어왔다가의 눌림인데 쉬어갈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매직 계산기를 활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수페타시스 007660 맞죠? 그렇게 해서 지금 뭐 42,500원까지 어휴, 순간적으로 변동률이 고점 대비해서 이렇게 되면 2.5%나 돼요. 근데 이제 프로그램이 여기서 이제 어떤 식으로 형성이 되느냐. 그리고 이제 고점을 43,300원 사상 최대치 고점을 일단 한번 넘겨놨어요. 그러니까 일주월봉상의 흐름에서 문제가 없었다 그랬고, 최근에 우리가 이제 계속 잡아서 편입 설정을 잡아왔던 기준이 일단 뭐 35,000원대에서부터 본격적으로, 그죠? 그렇게 해서 눌릴 때에도 이제 수급 해석을 잘 해왔고요. 결론은 이제 1.5%, 3% 뭐 이런 기준으로 설정을 해서 들여다보는 건데, 일단은 뭐 나는 단기 변동성에 대처할 거야 라고 하면은 42,300원. 왜냐하면 이제 거래가 730만 주인데 지금 2시예요. 1시간 20분 동안에 고점을 더 세게 치고 올린다면은, 고점을 더 세게 치고 올린다면 어떻게 될까요? 고점을 더 세게 치고 올렸을 때는 일단은 거래량이 1000만 주 이상, 1000만 주 이상. 가장 최근에 이제 많이 터졌던 거래량 부분이 이 1700만 주, 요번에 이제 최근에 터졌던 거래량이. 그리고 이제 이렇게 눌리면서 결론은 뭐가 돼요? 프로그램 수급이 더 많이 축소가 돼요. 1760만 주였고 거래대금 부분은 뭐 지금 1000만 주 이상 넘기면 이제 비슷비슷해질 거란 말이죠. 그렇게 해서 일단은 다시금 이제 그 고점 향해서 가고 있는데, 단기 고점의 기준은 제가 잡아드릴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그건 뭐 걱정하지 마시고, 거래 수반되고 꼬리 달리고 음봉 떨어져 있었기 때문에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저런 자락에서 이제 차익 실현 범위 그리고 뭐 재편입 기준 설정할 수 있어요. 근데 순식간에 떨어져 내려오니까 순식간에. 그럼 여기서는 뭘 봐요? 그냥 계속 악수고 말씀드린 프로그램 쪽이 어찌됐든 오늘 30만 주 이상의 매도에서 지금 11만 주까지 줄었는데, 프로그램이 줄어들면서 들어올렸냐? 아니에요. 프로그램 줄어들기 전에 프로그램 이외의 매수 창구 기준에서 움직임이 나온 겁니다. 그럼 차익 실현 범위는 저는 여기서는 아니고 한 번 더 고점 넘길 걸로 보는데, 한 번 더 넘길 거예요. 넘길 거고 앞에 고점 넘길 거고 프로그램 매수로 전환될 수 있고, 그래서 일단은 뭐 어느 흐름의 기준이 잡히더라도 똑같이 어제 한미반도체에서 차익 실현하고 재편입한 것처럼 이수페타시스도 이런 식으로. 그럼 오늘 이제 새로 가입하신 분들의 입장에서는 이수페타시스나 다른 종목군들 오늘 종목이 무지하게 많이 문자 나왔잖아요. 하이닉스부터 해서. 근데 이제 그런 부분들의 흐름을 지금 매집계산 기재가 43,050원에 캡처를 했어요. 그리고 이제 신규 편입자 이제 관망의 기준인데, 지금까지 이제 목표 주가 5차 목표 주가를 43,000원 잡아드렸잖아요. 목표 주가 넘겨서 차익 실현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 6차 기준에 5만 원이에요. 5만 원까지 뭐 넉넉하게 열어놓고, 장중 고점이 오늘 기준에 이제 43,600원인데 뭐 시간이 있기 때문에 뚫린다고 좀 보는데, 안 뚫려도 주봉 월봉으로 충분히 긍정적이다. 그렇게 해서 고점 대비 1.5%가 42,900원, 그리고 3%의 기준이 42,300원. 요 자락이 이탈되면은 3% 이탈되면 100%, 5% 비중 갖고 계신 분들 100% 차익 실현. 그리고 일단은 렛다방의 기준에서도 고민 고민을 할 거예요. 응? 프로그램 수급 마저 보면서 지금 8만 주대로 줄었단 말이야. 안 팔지. 어지간해서는 안 팔지. 예? 어지간해서는 안 팔죠. 그래서 요게 이제 1차적으로 올라가긴 하더라도 라이브 방송에 참여하신 분들의 기준은, 아, 이거 뭐 프로그램 수급 개선되니까 어지간하면 안 판다 라고 설정을 하고 있구나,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고요. 고점이 넘겨지면 오히려 이제 우리는 15.99%까지 매수를 따라 붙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추가적으로 이제 고점이 돌파가 된다라고 하면은 뭐 오히려 매수 사인을 드릴 거예요. 그때는 프로그램이 매수까지 전환돼 있으면 월등히 좋겠죠. 43,600원 그리고 고가 부분이 넘겨지면 매수의 기준 잡을 수 있다. 지금 이제 43,100원, 150원 공방인데 프로그램은 5만 주로 줄어 있어요. 결국은 프로그램이 손을 들고 나간 거예요. 다시 들어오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시가 대비해서 뭐 기준 설정해도 되고요. 그리고 원래는 이게 이제 고점 넘겨지면은 뭐 그때 그 자락에서 또 보셔도 되는데 일단은 기준점이니까 43,000원 목표주가 설정하셨던 분들의 기준에서 넘겼는데 어떻게 하죠? 하고 외부에 계신 분들이 계시니까 5차 목표 주가를 6차로 올려드리고 그런 이제 매수사인 먼저 드리고 그다음 차트 차분하게 잘라드리고 어이 43,400원이야. <laughs> 고점 이제 뭐 그냥 넘기겠지. 240327 14시 05분 20%의 등락 범위를 한번 보자 그랬잖아요. 한미반도체 본다는 게 좀 놓쳐버려서 안타까운 상황이었는데 뭐 지금 뭐 이렇게 끝내주는 거지 뭐. 응? 그렇게 하고 메타방도 이제 조금 오늘 뭐 좀 정신 없었어요. 메타방이. 왜냐면 한 차례 매매를 한 건데 한 차례 매매한 거에서 하나 마이크론으로 갔다가 둘이 똑같이 움직여 버리니까 어이 오케이 44,000원 아싸가 우리 새로운 5분봉의 기준에 거래를 터뜨리고 44,000원이니까 이러면 뭐 그냥 눈눈 안나 눈눈 안나 뭐 이러고 있는 거지. 응? 그 기준의 흐름, 프로그램 쪽에 매수에서 흐름, 그냥 쌓아 올리는 흐름, 지속적인 흐름, 뭐 이거 뭐 뭐라 그럴 거야. 이거 뭐 그 매매 사인 올려드리는 게 창피할 정도가 되네요. 어? 다시 한번 기준 잡아서 또 올려드릴 겁니다. 5분봉의 기준에 30만 주 말씀드렸는데 뭐 100만 주 이상까지도 이렇게 터지면서의 흐름이 형성이 됐어요. 뭐 얼마나 행복합니까? 그 행복한 흐름을 그대로 우리는 만끽을 하고 그렇게 해서 일단은 차익 실현 범위 프로그램 수급이 매수로 전환돼 있습니다. 그래서 뭐 어유 뭐 슈팅 나오는 거 봐요 지금. 응? 슈팅 나오는 거 봐요. 어마어마하죠 지금. 그래서 일단은 어찌됐든 지금 기준에서 설정 범위를 편안하게 대처를 합니다. 다시. 예? 아시겠죠?
아유, 좋아요. 뭐 얼마든지 우리 기준에서는 편안하게 설정을 좀 잡아갈 수 있어요. 메타방은 오늘 운영 조금만 잘 하면은 뭐 100% 수익까지 또 나올 수 있을 겁니다. 자, 일단은 영상 올려드릴게요. 뭐 이 정도에서 올려드리고 기존에 올려드린 영상 좀 보시고 차분차분 우리가 대처하면 되겠습니다. 외부에 계신 분들은 뭐 합류하셔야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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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다. 어이구 이거 뭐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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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다. 뭘 제가 잘못 건드려가지고 제자리로 왔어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예, 그렇게 해서 일단은 HLB, 아이고 이거 매도사인 HLB 못 드렸는데 손절 좀 잡아내셔야 되고, 외부에 계신 분들은 네이버에서 윤정두 검색하셔서 유튜브 누르시고 찾아오시고, 그 다음에 홈페이지 찾아오시고, 유튜브에서 이제 뭐 여러 동영상 보시면 돼요. 그죠? 그리고 홈페이지 오셔서 자산 규모 1조 이상이신, 1억, 1조가 아니죠. 1억 이상이신 분들은 무조건적으로 수익이 목적이시잖아요. 무조건적으로 그냥 뭐 무조건이야. 예? 해서 이렇게 편입 설정을 잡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전화하세요, 전화. 예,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